오늘 나무 심기 하나요?
예.
그 옮겨 심을 거죠?
예.
옮겨 심을 거면 깊이 안 파도 되지 않나요?
아니요, 아니요. 잘 자라게 일단 잘 키워가지고,
아, 예.
여기서 잘 키워가지고,
이 미터 간격으로?
예, 그 정도로 하면 안 되겠어요.
음,
자, 이게 대왕자두입니다.
예. 네.
보세요.
대왕자두. 예.
대왕자두. 지금 이거를 어, 묘목상에서 산 게 아니고요. 묘목상에서 사면은 품종이 자기들이 이야기했던 품종이 아닌 경우가 제법 많습니다.
네.
근데 요거는 어, 저희 옆집, 옆집 형님이, 이 형님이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중학교 이 학년인가 했었나?
음.
이 형님이 직접, 어, 직접 여기 복숭아 씨 밑에 뿌리 나오는 요 부분은 복숭아, 개복숭아를 씨앗을 가져와 가지고 복숭아 씨, 싹이 요렇게 싹 요, 요만하게 복숭아 싹이 요런 식으로 올라오거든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일곱 살 차이네. 음, 음. 네.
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복숭아 씨앗이 요래 올라와요.
음. 음.
요거를 쫙 이렇게 막 한 백 포기 가까이 딱 심어 놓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자두, 대왕자두 순을 잘라 가지고 이렇게 접을 붙인 겁니다.
심어가지고, 음, 음. 아, 끝에다가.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오, 신기하다.
그런데 이 형님이 지금 열다섯 포기, 한 스무 포기 정도 좀 더 켜가라 하는데, 예, 형님이 주시네요.
어, 응, 응.
그래서 요거를 여기 심어 가지고, 어, 왜 여기 심느냐 하면은 요 자리가 양지 바르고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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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여기에서 삼 년을 키워가지고, 삼 년을 키우면 이 나무만 하잖아요.
예. 음. 이, 이 나무, 이, 나- 이마, 응,
삼 년을 키워가지고, 어, 저 큰 나무, 어, 사십오 년 되는, 사십 년, 사십오 년 되는 저 자리에 대내고 이것을 글로 옮길까 합니다.
응, 응.
그래서 요 지금 대왕자두입니다.
예. 음,
대왕자두 굵고 맛이 좋습니다. 대왕자두를 이렇게,
음.
이렇게.
어째 이렇게 잘하고, 그러면 묘목을 살 필요도 없네.
예, 형님 지금 보니까
형님, 어, 제주도 좋아요.
저, 전지를, 전정을, 전지 전정을 좀 덜 했더라고요.
응,
그래서 왜
응,
이렇게 전정을 덜 했느냐 하면은 제 도장지를 키우고 있더라고요.
음.
지금도.
아, 하려고.
지금, 지금도 보니까 어, 개복숭아가 이보다 더 큰 개복숭아 순들이 키워나는 게 많아요.
음, 음, 음,
거기다가 잘라가지고 지금 접 붙일 기라고, 그래가지고 또, 또, 또 접을 한, 뭐 한 육십 개 정도 붙일 걸 준비해 놨더라고요.
음, 음.
자, 요렇게 해가 나중에 물 주고 마무리 하는 것까지 이 년 만에 옮겨야 될지 삼 년 만에 옮겨야 될지 성장하는 상태를 보고 할 겁니다.
네, 네. 음,
물은 저 경운기에 호스를 해가지고 그렇게 한꺼번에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계속 물을 밖에서 퍼다 나르면은 힘이 드니까.
음, 힘들어.
자, 이렇게. 아, 오늘 기분 좋습니다. 대왕자두를 이렇게
음.
고맙게도 형님이 주시네요.
형님이 스물두 개 준다던데. 진짜 그죠?
아, 그거 뭐 저기 저 있는 거는
둘, 넷, 여섯, 여덟. 스물두 개인데.
대왕자두 열다섯 개고 저 남아있는 게 도담이더라고.
응,
도담은 난 안 할라고요.
응. 저 우리 밭에 저 도담 있잖아.
있긴 있어도 도담은 안 할랍니다.
응, 응,
이렇게 비닐로 이걸 제거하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나무가 다 죽습니다.
음. 아니, 그러면 자라면 좀 터져버리면 될 텐데, 비닐우가, 그치?
아, 여 보이소? 여, 쫄, 어? 나무가 잘리지.
응,
비누리에 잘릴 정도로 탱탱 감기 있잖아요.
응.
나무 숨을 못 쉬고, 숨을 못 쉬고 죽어요.
어, 좀 더 파야 되나? 응,
자, 이렇게 일단은 자리만 이렇게 해놓고 물 주고 하는 거는 이따가 경운기를 한꺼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네.
자, 이, 삼 년 동안 임대주택이 들어온 겁니다.
<laughs>
아, 기분 좋습니다. 살아가면 우리가 한 포기에
오천 원.
오천 원,
응. 한 봉에 오천 원. 오늘 십만 원씩 줬네, 형님이.
오천 원이, 오천 원이지만은 이게 또 원하지 않은 품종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제? 응. 맞아, 맞아. 이거 품질이 완, 그거.
이, 이따 나중에 여기 공기가 안 들어가도록 물을 충분히 주가면서, 자, 이렇게.
응.
자, 물을 듬뿍 줍니다.
네.
물을 듬뿍 주는데, 그래가지고 이래 해야 밑에 공기가 없어지도록 듬뿍 줍니다.
응.
나무 큰 거 순서대로 심었네. 이게 제일 크네, 옆에 거. 제일 처음 심은 거, 그제?
제일 처음에 굵은 거부터 골라가지고,
아, 굵은 거 먼저 골라가서 하니까.
자, 이렇게 해야 공기층이 없어지고,
음, 예.
이렇게 이 바깥으로 떠나다니면 끝도 없거든요.
음, 공기가 없어야 안, 안 썩지, 어.
이렇게 듬뿍 줍니다. 됐죠?
음.
자, 요거는 이 년만 키우면은 이사 가도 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 년 키워가지고 이제 옮기 심는 건다고. 음. 그럼 딱 맞네. 저쪽에 큰 나무들 베내면. 그제? 와, 나무 개종 엄청 시게 하네.
자, 이거는 대왕자두입니다.
음,
대왕자두. 안 돼, 뭐, 사과만한 대왕자두입니다. 맛도 좋고, 큽니다, 일단은.
음,
막. 내가 후무, 일종의 후무사 줬는데, 뭐, 그래서, 그래서 왕자두, 왕자두에서 그 크다고, 크다고 그래서 이름을 대왕자두라고 합니다.
음. 알이 더 크다. 음. 대왕자두. 와.
물 주는 것만 하고, 없어요.
어.
그 다음에 이게 또,
흙 묻는 건 나중에 또 해야 되잖아요.
아이, 뭐, 돈 묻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물 주는 데까지만 합시다.
음, 네.
자, 자,
뭘, 그, 한 바퀴에서 더 주네요.
뭐,
한 바퀴에서 더 되겠네.
듬뿍 줍니다. 됐죠?
네. 열 개째 주고 있어요. 모두 열다섯 나무거든요. 이거 옮겨 심을 거라 가지고 좀 빽빽해도 햇빛 좀 많이 나는 곳에, 예, 심었어요.
햇, 햇살이 잘 들어오고, 고갈이 조금 있는데, 다, 옆에 달아 보이도 이렇게 심었습니다.
음. 이 년 후에 또 다른 데로 이사 갈 거예요.
이 년만 키워서 옮기시, 이사 갈 예정이니까.
음.